어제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열차가 터널 안에서 탈선하는 사고가 있었죠. 오늘은 분당선 열차가 멈춰섰습니다. 지하철 안전에 빨간불이 켜졌는데 원인은 아직 모릅니다. 한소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하철이 캄캄한 터널 한가운데 멈춰섰습니다. 소방관 도움으로 선로에 내린 승객들이 터널을 따라 줄지어 대피합니다. 어제 저녁 일곱 시 이십 분쯤 수락산역에서 도봉산역으로 가던 서울 지하철 칠 호선 객차 한 량이 탈선했습니다. 승객 이백구십 명이 전원 대피했는데 승객 한 명이 먼지를 마셔 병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일곱 시간 만에 복구는 끝났지만 사고 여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도봉산역입니다. 수락산역을 출발해 이곳으로 들어오고 있는 열차가 평소보다 늦게 도착하고 있습니다. 서울교통공사 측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수락산역부터 도봉산역까지의 구간을 서행 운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장에 지금 저희 조사관들 여섯 명이 나가서 다각적으로 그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곡선 구간에서 바퀴 하나가 선로를 이탈한 건데 외관상 뚜렷한 결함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탈선한 객차는 이십삼 년 전 만들어져 현재 운영 중인 칠 호선 객차 중 가장 오래된 편이었습니다. 검은 연기와 함께 두두둑 탈선하는 소리가 났다는 일일구 신고 녹취록이 단서가 될 걸로 보입니다. 오늘 오전에는 분당선 열차가 고장으로 멈추면서 사십여 분 정도 운행에 차질을 빚기도 했습니다. 에스비에스 한소희입니다.